여러분 안녕하세요. 송파구립교향악단 첼리스트 홍백설입니다. 첼로 아뜰리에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 배워보았던 첼로 활긋기 그리고 왼손 운지법으로 짧은 곡 완성하기 시간입니다. 오늘 배울 곡은 반짝반짝 작은 별인데요. 아이들이 태어나서 대부분 처음 듣는 곡이기도 하고 세계 여러 나라 말로 번역이 되어서 부르는 노래인데요. 이 유명한 곡의 작곡가를 혹시 아시나요? 바로 우리가 음악의 신동으로 알고 있는 분이기도 합니다. 누군지 아시겠지요? 아이들이 부르는 동요로 알고 있지만 이 곡을 만든 작곡가는 볼프강 아마데우스 모차르트입니다. 원래 제목은 작은 별과는 관계가 없어요. 원래 제목은 아 어머니 들어주세요에 따른 12개의 변주곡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배웠던 스케일에서 두 개의 선, 레선, 라선만을 이용해서 연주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레선의 운지법 중에서 두 번째 손가락 파에서 곡의 조표에 따른 샵이 추가돼요. 그래서 원래는 내추럴 파 2번에서 샵으로 하나 올려서 반음을 올려서 운지에서 3번 손가락으로 파 샵을 짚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악보 먼저 보실게요. 우선 윗줄 4마디 레선부터 길게 길게 활을 많이 사용해서 그어주실게요. 자, 제가 그 악보에 운지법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요. 그 번호를 보시고 다시 한번 연주하는 법을 보면서 저랑 다시 한번 같이 연주해 보실게요. 0번, 그 옆줄 0번, 그 다음에 C는 1번이고요. 0번, 그 다음에 세 번째 마디 솔은 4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파샵 3번, 그 다음에 미 1번. 자, 그리고 다음 두 번째 줄 5마디부터 또 4마디 연주해 보실게요. 주의하셔야 될 점은 4분음표 소리를 잘 채워서, 그리고 2분음표는 활을 더 길게 박자를 채워서 연주해 주세요. 연주 한번 해보실게요. 두 번째 줄.
길게 4번, 3번. 자, 한 번 더 해보실 건데요. 자, 그 악보에 보시는 운지법 번호를 참고하셔서 저랑 같이 천천히 두 번째 줄 다시 한번 해보실게요. 그 다음에 4번, 그 다음에 파샵, 두 박자, 그 다음에 4번, 그 다음에 파샵, 길게. 자, 그리고 마지막 네 마디 배워보실 차례인데요. 마지막 네 번째 마디는 처음 네 마디와 선율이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 마지막 네 마디도 연주해 보실게요. 0번, 그 다음에 그 옆줄 0번. 한번 다시 해보실게요. 신경 쓰셔야 될 것은 4분음표와 2분음표의 활 양이 다르게, 2분음표는 더 길게 길게 그어주세요. 한번 같이 해보실게요. 1번, 그 다음 4번. 자, 이번에는 전체 악보를 보시면서 긴 호흡 그리고 긴 활쓰기를 가지고 연주해 보실게요. 활을 고르게 그리고 길게 길게 그으면서 왼손 지판을 완전히 밀착시켜서 연주해 주세요. 해보실게요. 자, 느린 박자부터 천천히 길게 길게 연습하시면서 차츰차츰 박자를 빠르게 연습하시면 됩니다. 빠르게 연습하실 때는 활을 조금 더 스피드 있게.
집에 메트로놈이 있으시다면 메트로놈을 같이 들으면서 박자를 올려가면서 차츰차츰 연습하시면 도움이 되시겠습니다. 자, 오늘은 반짝반짝 작은 별 한 곡을 배워보고 같이 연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처음 연주해보는 것이 쉽지 않으셨겠지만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꾸준함을 가지고 연습을 하신다면 좋은 소리로 첼로를 연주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여러분, 첼로라는 악기에 대해 부분 부분 자세히 함께 배워보고 연주해 볼 수 있어서 저도 매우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송파쌤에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어 너무 반가웠습니다. 지금까지 송파쌤 첼로 아뜰리에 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